WARP.
Warp? 닉네임?
WARP.
닉네임?
내 닉네임.
그 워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그렇게 뜨는데, 나도. 그가.
아, 그럼 맞나?
아, 이자. 기다려.
근데 레벨이 안 올라. 야, 몬스터의 혼으로 뭐해?
그 갑옷이나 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.
아, 어디서? 후원 상점에서 후원을.
아니, 아니. 그 RPG 상점.
야, 너, 우리 어디서 만날래?
아, 일단 그 상점에서 떠. RPG 상점.
상점?
뭐.
RPG 상점?
RPG 상점.
RPG 상점 들어왔는데. 몬스터 혼 판매.
판매하지 말고 그거,
왜?
바꿀 수 있어. 그, 바꾸는 게 좋아.
뭘로 바꾸는데? 몬스터 혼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없어.
아니, 그거 있잖아.
변경?
어, 변경, 변경.
초급 주문서? 중급 주문서?
근데 너는 이제 그거 사야 해.
아, 먼저, 이거 실부터 사야겠구만. 야, 중급 주문서로 뭐 하냐?
그, 너는 이제 중급 주문서로 이제 그 갑옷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. 아씨, 뭐야.
아, 주문서가 중요하네. 주문서 나 한 장밖에 없는데? 야, 내가 실 줄까, 실?
어? 아니, 나 많아. 아니, 난 그 필요 없어.
아, 나 실로 잘못 바꿔버렸어. 아, 여기 있구나. 너 어딨어?
나 저거 있어.
어, 너 여기 있네. 야, 야, 나 여기 있어.
어? 어, 야, 잠깐. 저 렉이 왜 걸려?
새로.
어.
자. 야, 너, 그거 뭐지? 너 나무 있냐?
나무 많지?
나무 좀 나한테 줄래?
몇 개?
아, 너 그 편 만들 수 있음?
나 없어, 지금. 아니?
아, 못 만듦?
나무 하나밖에 없는데?
아, 나무 하나밖에 없어? 아, 이걸 어떻게 하지? 근데 너 그 묘목 있잖아, 묘목.
응.
그걸로 좀 빨리 해봐.
묘목 버렸어.
아, 그 나무가 필요한데.
야, 지금 몇 시야?
지금?